안녕하십니까. 존경하고 위대한 당원 동지 여러분, 용인특례시 처인구민 여러분, 더불어민주당 용인시의회 의원선거 가선거구 포곡, 모현, 역북, 삼각, 유림 예비후보 박인철입니다. 저 박인철은 검증되고 준비된 후보입니다. 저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시의원 예비후보가 아닙니다. 이천사 년 입당하여 지금까지 당을 지키는 데 기여하고 노력해왔습니다. 저는 용인을 김민기 국회의원 비서관을 지내며 정치인의 바른 자세를 배워 용인 발전과 더불어민주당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 어디인지를 제시할 수 있는 준비된 후보입니다. 특히 처인구 정치를 어떻게 바꿔야 빼앗긴 처인구 국회의원 자리를 되찾아오고 용인 특례시장 자리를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한 확실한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후보입니다. 존경하고 위대하신 당원 동지 여러분, 용인 특례시 처인구민 여러분, 이번 유월 일일 지방선거 용인시 의원 가선거구 경선에서 저 박인철을 선택해 주십시오. 저 박인철이 이번 지방선거 승리를 통해 국민의힘 콧대를 보기 좋게 꺾어놓겠습니다. 저 박인철이 새롭게 발전할 더불어민주당의 처인구를 만드는 디딤돌이 되겠습니다. 도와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